오늘의 카맨아이티 뉴스입니다. 오늘부터 이천사백이십 한국어 버전 다운로드 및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신규 버전에서는 기존 미개발된 파워 스티어링 조향각 토크 영 점 설정과 엠디피에스 튜닝 사양 설정, 리모컨 등록인 transmitter 코드 등록과 벤츠의 브레이크 패드 교체 모드 등이 추가되었습니다. 빠지지 말고 업데이트를 받으셔서 더 많은 차량을 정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
근데 최신 버전 업데이트를 하면 서버 접속 실패, 서버 유효성 검사 실패, 업데이트 실패 같은 문구가 뜨는 건 왜일까요?
그건 제가 설명드릴게요. 왜냐면 이번 연도 초 설치를 요청드린 패치 버전을 설치하지 않아서 그래요.
그건 어떻게 설치해야 하나요?
네이버, 다음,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에서 카맨 아이티를 입력하시면 홈페이지를 볼 수 있어요. 홈페이지에서 고객센터를 클릭하시면 자료실로 들어갈 수 있어요. 거기서 오토아이 칠백 또는 백 온라인 업데이트 가이드 항목을 클릭하시면 패치 파일과 가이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. 패치 파일 설치 전 온라인 업데이트 가이드를 꼭 확인하신 후 설치하시면 최신 버전까지 어렵지 않게 업데이트 가능합니다. 끝.
감사합니다.
이상 카맨 아이티였습니다.